이렇게 묻혀서 줘볼게요. 이게 좀 적은 것 같아요. 짜잔! 제가 토끼들 거를 엄청 시켰는데 오늘 다 와서 보여드릴래요. 먼저 짠! 뭐야? 이거는 우주 이동장이에요. 음, 크네. 이동장. 이제 곧 소망이 중성화 다음 달에 할 거라서 미리 사놨어요. 지금 이동장 하나 있긴 한데 저거는 너무 흔들려서 애가 어지러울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메고 이렇게 안아서 갈 겁니다. 이걸로 많이 산책도 가려고요. 이거를 쿠팡에서 샀습니다. 넉넉해요. 희망이를 넣, 조, 넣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짜잔. 여기 얘 보여?
어.
여기로 이걸 줄게.
지금 가는 거야? 잘 가. 너도 오지 마.
얼굴이 여기 있어?
응, 그거 봤어, 봤어, 봤어. 나
짠, 짠. 음. 안 먹어? 데려다 주고 올게요. 네, 다음은 그 제가 인스타 소망이 희망이 계정이 있거든요. 여기 계정 여기 보여드릴게요. 많이 놀러오세요. 애기들 짜서 먹이는 짜서 뭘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뭐냐고 했더니 이거 헤어볼 영양제인데 이게 토끼 영양제거든요. 이건 유산균, 이건 헤어볼. 너무 신기하다. 까볼까요? 까면 이게 약간 치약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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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짜서 주면 돼요. 제가 이따가 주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뒤에를 꼭 눌러서 헐, 이렇게 생겼어. 먹어봐. 너 먹어볼래? 여기도 이거 유산균 짜서 줘볼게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엄마가 궁금해서 까봤대요. 이거는 사탕수수. 사탕수수 샀던 곳에서 샀는데 이것도 주셨어요. 이거 항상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번에는 사탕수수 이가리를 산 게 아니라 토끼들 쿠키예요. 토끼 쿠키. 엄청 귀엽거든요, 생긴 게. 이거는 처음 샀고 이거는 전에 그때 한 번 샀다는 게 이건데 엄청 잘 먹어요. 이것은, 이거는 야채 트릿. 야채 트릿이라고 이렇게 토끼 그림 그려져 있고 이게 하트 모양 쿠키예요. 엄청 귀여워요, 이거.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건초 냄새도 나고. 이거는 보리 비스킷. 보리 비스킷. 유기농 보리 비스킷. 이것도 쿠키처럼 생겼어요. 얘도 하트 모양이네. 이거 약간, 약간 이거에서 약간 이거는 건빵 냄새가 나는데? 이건 보리 비스킷. 자, 자, 돼지야. 지금 아직 씹고 있다고? 엄청 좋아요, 진짜. 그래서 이거를 쟁여두고 주려고 소망이 이제 앞 중성화해야 되는데 음식도 안 먹어 제가 걱정을 많이 돼가지고 이거를 사, 쟁여놓으려고 이렇게 네 개를 샀고요. 다음은 무엇을 샀느냐? 무엇을 샀느냐? 이건 그 튼튼이랑 기쁨이랑 월랑이랑 태청이 집사님이신 튼튼 농장 집사님께 뭐냐면 강아지 커튼형 하우스예요. 이거를 소망이 희망이 주려고 이거 희망이 거 핑크색, 그 다음에 이거는 파랑색으로 샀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는 건초예요. 건초. 건초가 떨어져가지고. 혹시 제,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토끼 키우시는 분이 있나요? 그러면 저 정말 궁금한 게 보통 얼마나 건초를 드시나요? 저희 애들은 한 달에 네 봉지, 네 개? 튼튼 농장 걸로 이렇게, 이게 이렇게 큰데, 이게 이렇게 큰데 네 개, 네 개, 많으면 여섯 봉지 먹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것도 주셨어요. 뽕잎이랑 버드나무, 이거 당근칩까지 주셨어요. 이렇게 끝이에요. 요, 이만큼 샀어요. 진짜 많이 샀죠.